이소연님이 보내주신 네, 캠페인송.
네. 네, 파리넬리가 되겠습니다. 높게 잡으시죠.
시작. 일,
초 일부러든 실수였든 이렇게 따돌리면 삼 년을 어떻게 견딜까.
이, 삼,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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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친구야 널 오늘부터 난 그럴게.
사, 오, 육,
육백 명 학생 중에 널 만난 건 럭키야.
칠,
이렇게 이런 노래. 네. 학교 폭력은 싫어 유후, 친구 되자 유후, 원수가 아닌 절친으로 너를 만나고 싶어.
일.
학교 폭력은 싫어 유후, 친구 될래 유후, 원수가 아닌 절친으로 너와 함께 하고파. Oh my friend.
Yeah,
yeah, yeah, yeah, yeah.
I just wanna be your friend.
와.
시작.
새 학기에요 학교에 가요.
가요.
교실엔 새 친구들 있죠.
후.
친구들은 소중해.
소중해.
학교 폭력
나빠요.
올 한 해도
잘 지내보자
친구들아 사랑해.
사랑해. 야, 불협화음으로 끝났어요.
와우. 네.